놈들 멈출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영화 서울의 봄에서 마지막까지 국방부 지하 벙커를 지킨 조인권 병장의 실제 모델 고 정선엽 병장. 지난 1979년 12월 13일 새벽 제대를 석 달 앞뒀던 정 병장은 무장을 해제하라던 반란군에 끝까지 저항하다 사살됐습니다. 쿠데타에 성공한 신군부는 오인으로 인한 총기 사고라며 정 병장의 사망을 순직으로 분류했지만 2022년 군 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 조사를 통해 저항 사실이 드러나면서 사망 43년 만에 전사로 격상됐습니다. 이후 유족들은 국가가 그동안 고인의 명예를 실추시켰다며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국방부는 이미 순직으로 유족연금이 지급돼 별도로 위자료를 줄 순 없다고 맞서왔습니다. 1심 법원은 유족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유족 4명에게 각 2천만 원씩 모두 8천만 원을 국가가 배상해야 한다고 결론 내린 겁니다. 재판부는 국가가 고인의 사망을 왜곡하고 은폐한 사실이 인정되고 이러한 위법 행위로 고인의 생명의 자유, 유족들의 명예가 침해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당한 예우를 해줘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게 참 아쉽죠. 44년 이렇게 흘러가는데 전혀 뭐 애도라든가 뭐 위로라든가 그런 건 전혀 없었죠.
이번 판결은 12·12 사태 당시 숨진 군인에 대한 국가 배상 책임을 인정한 첫 사례이기도 합니다. 정부는 판결문 내용을 검토한 뒤 항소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SBS 박서경입니다.
매년 12월 12일이면 고 정선엽 병장의 가족과 친구들은 한자리에 모입니다. 그가 다녔던 고등학교에 있는 정선엽 소나무 앞입니다.
좀 힘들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그렇게 하면은 살아있는 느낌처럼 어떤 그 기운을 얻을 수가 있어요.
정 병장은 1979년 12월 13일 새벽 육군본부 지하 벙커로 진입하려는 반란군에 저항하다 총상을 입고 숨졌습니다.
중요한 데인데 신참이 갈 수 없다. 그리고 본인이 그곳을 자청해서 갔다고 그래요.
제대를 3개월 앞둔 23살 동생의 황망한 죽음은 가족들에겐 평생의 한으로 남았습니다.
아들 그리워하다가 치매도 일찍 오셨고 정말 마음고생 한을 품고 사시다가 가셨죠.
지난 1996년 12·12 관련 전두환 씨 재판에서 반란군이 정병장을 살해했다는 게 인정됐지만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불의한 사람들은 떵떵거리고 잘 살고 반란군을 막았던 사람들은 가족들이 전체적으로 힘들게 살고 있는 것이 정말 힘들었죠.
43년이 지난 지난해에야 순직자에서 전사자로 인정됐지만 다시 싸우고 있습니다. 오인에 의한 총기 사고라며 진상 규명을 외면해왔던 정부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국방부는 전사자 배상이 있어 별도 위자료는 이중배상 금지 원칙에 위배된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전사한 건데 그런 식으로 쉽게 쉽게 생각해버리고 쉽게 쉽게 이렇게 한다는 게 참 참담하고 어이가 없죠.
조선대학교는 1학기를 마치고 입대한 고 정병장을 기억하기 위해 교내에 조형물을 설치하고 명예 졸업장을 수여하기로 했습니다. SBS 최재영입니다.
12월 12일 화요일 정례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장관께서는 국무회의에 참석 중입니다. 오늘 제공해드릴 자료는 모두 6건입니다. 국방부는 정예 선진강군 건설을 목표로 향후 5년간의 군사력 건설과 운영 계획을 담은 2428 국방중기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두 번째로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오늘 국방컨벤션에서 2023년 국군 장병 채용 우수기업 초청 간담회를 개최합니다. 세 번째로 국방부 경기도 상생협의체는 오늘 경기도 가평군을 공동 방문하여 부대 이전 등 군과 지자체 간 현안에 대해 논의합니다. 네 번째로 김명수 합참의장은 오늘 아침 찰스 브라운 미 합참의장과 공조 통화를 통해 한미 연합방위태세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병무청은 내년 1월 11일부터 병무청 누리집 등을 통해 24년도 병역 판정검사 일자 및 장소를 신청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사청은 미래형 전투체계의 핵심인 차륜형 지휘소형 차량의 최초 전력화를 공식 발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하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네, 김태훈 기자님.
예, SBS 김태훈입니다. 저기 오늘 12.12잖아요, 오늘이.
네.
영화도 영화 때문에 특히 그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지기도 했지만 그 군으로서 12.12에 대한 입장을 한번 좀 정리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돼서 혹시 국방부가 12.12 관련돼 가지고 혹시 좀 정리된 입장이나 뭐 그런 게 있나 싶어서요.
기존 국방부 입장을 잘 아실 텐데요. 최근 영화를 통해서 12·12 군사 반란에 대해서 국민적 관심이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12·12 군사 반란에 대한 대법원 판결을 존중하고 과거와 같은 군사 반란은 절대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군은 정치적 중립을 유지한 가운데 국민의 힘으로 지켜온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며 국가와 국민의 안녕을 위한 소임을 다할 것입니다.
지금 하신 말씀 중에 이제 군의 정치 중립, 국민의 힘으로 지켜온 자유민주주의 그런 말씀하셨는데 당시 12.12라는 게 정말 이 정치 군인들이 권력을 찬탈하려고 무력을 사용했고 그래서 그거에 저항했던 김오랑 중령이나 정선엽 병장 같은 경우는 이후에 사후에 그걸 몸으로 막았잖아요. 근데 사후에 제대로 된 평가도 못 받고 뭐 추모비를 세우려고 그랬는데 국회에서는 다 동의가 됐는데 육사나 국방부에서 그걸 반대해서 그게 성사되지 않고 있고 그런 점들을 보면은 방금 말씀하신 그 정치 중립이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역사 뭐 그런 걸 따졌을 때 이 두 분은 자기 목숨을 희생하면서 직접 그걸 보여줬던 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분들의 어떤 명예회복이나 그런 걸 위해서 국방부나 육군이나 육사나 좀 뭔가 이전과 다른 조치를 취했으면 좋겠는데 그거에 대한 검토는 없나요?
필요한 현재 관련 논의나 법규의 개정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또 금방 언급하신 그런 분들의 추모 방법에 대해서 필요하다면 육군 또는 육사 이런 데서 검토가 이루어질 수는 있을 텐데 아직까지 제가 추가적으로 드릴 답변은 없는 것 같고, 혹시 육군이 그거에 대해서 답변하실 게 있으십니까? 김오랑 관련돼서?
예, 육군에서 관련된 설명드리겠습니다.
육군 공보과장입니다. 네. 말씀하신 사항과 관련해서 여러 차례 좀 제기가 됐었고 그 당시에 육사에서는 다른 전사나 순직자들과의 어떤 형평성 등을 고려해서 신중한 접근이 좀 필요하다는 의견을 낸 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추가적으로 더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형평성이라면은 어떤 형평성? 김오랑 중령을 그렇게 추모하고 아니면은 뭐 보훈훈장 추서하는 게 다른 전사자나 순직자에 비해서 형평에 맞지 않다, 뭐 그런 결론이 나왔던 건가요?
아니요, 제가 말씀드린 거 그대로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사에서는 지금 그 각종 6.25 전쟁이라든가 이럴 때 전사하신 분이 약 1,400여 명 정도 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까지 다 고려해서 좀 신중하게 접근하는 게 필요하다고 의견을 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25 전사자와 12.12를 막다가 전사한 그분들과의 형평성, 그걸 맞춰야 된다는 그런 뜻인가 보죠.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해석이나 평가가 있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제가 드린 말씀으로 다 가름하겠습니다.